똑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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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똑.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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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똑똑똑 누구세요?
똑똑똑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꾸미팡 유아처 친구들. 초코미예요. 오늘도 예배드리러 모두 모였나요? 좋아요. 오늘부터는 똑똑똑 누구세요 시리즈로 함께 예배드릴 거예요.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혹시 우리 꾸미팡 유아처 친구들 중에서 집에서도 찬양하고 율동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나요? 그런 친구들은 유튜브 검색창에 미디키즈라고 검색해보아요. 미디키즈에는 찬양 영상이 매우 많이 올라와 있답니다. 그러니까 미디키즈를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면은 올라오는 다양한 영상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 간사님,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는 거 알지요? 현장 예배를 통해 볼 수 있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현장 예배 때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열심히 예배드린 친구들은 출석 체크하는 거 꼭 잊지 말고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가 다 되었을까요? 자리에 앉아서 먹는 것은 이따가 예배 끝나고 먹고, 그럼 우리 똑똑똑 누구세요 외치고 함께 예배 시작해볼까요? 시작! 똑똑똑 누구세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저 하늘에 무지개 볼 때마다 반짝이는 별들을 셀 때마다 내 마음에 다가오는 하나님의 약속. 나는 너의 하나님, 너는 내 백성, 나의 언약 내가 친히 이루리. 포기하지 않으리, 늘 함께하리라, 늘 함께하리라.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꿈 해석해주고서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언제나 요셉 곁에 하나님이 함께하지요. 명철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요셉. 바로 왕이 칭찬하자 하나님만 자랑했네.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꿈 해석해주고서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꿈 해석해주고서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언제나 요셉 곁에 하나님이 함께하지요. 명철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요셉, 바로 왕이 칭찬하자 하나님만 자랑했네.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꿈 해석해주고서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 하나님이 함께하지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똑똑똑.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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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기 위해 찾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속으로 떠날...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누군가 우리 친구들을 찾아왔나 봐요. 우리 함께 누구세요? 하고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안녕 친구들, 나는 요셉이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찾아왔지. 나의 이야기를 들으러 출발해볼까? 출발!
우와, 요셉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을 찾아왔어요. 과연 이 요셉 아저씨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을까요? 우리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쏙쏙!
이스라엘이 늙음하게 요셉을 얻었기에 다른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귀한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 말씀. 아멘.
짜잔! 야곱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야곱이 특히나 더더욱 더 사랑하는 아들이 있었대요. 과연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요셉이에요. 야곱은 자신의 아들 중에서도 특히나 이 요셉을 너무너무너무 사랑해서 요셉에게만 화려하고 아름다운 채색 옷을 선물로 주었어요. 형들은요, 아빠 야곱의 사랑을 혼자서 독차지한 요셉이 너무너무너무 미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두 가지의 꿈을 꾸게 되었는데 어떤 꿈이었냐면 아주 아주 중요한 꿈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있는 아주 아주 특별한 꿈이기 때문이지요. 두 가지의 꿈들의 내용은 요셉의 가족들이 이 요셉에게 절을 하게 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형들은 아니, 우리가 요셉에게 절을 하게 된다고? 말도 안 돼! 하며 요셉의 꿈의 이야기를 무척이나 싫어했죠. 어느 날 요셉의 형들이 양떼를 먹이기 위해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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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게 되었어요. 아빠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알아보라고 요셉을 형들에게 보냈지요.
저기 멀리서 요셉이 오고 있는 것을 본 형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저 녀석을 죽게 구덩이에 던져놓고 아버지께는 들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말하자. 어? 요셉을 죽게 한다니요. 큰일 났어요. 그중 가장 맏형이었던 르우벤이 동생들을 말렸어요. 아니 아니, 그래도 우리들의 동생인데 죽이지는 말고 구덩이 속에 던져놓기만 하자. 르우벤은 나중에 형제들 몰래 와서 요셉을 구해줄 계획을 하고 있었지요. 하나, 둘, 셋! 잡았다! 요셉을 잡은 형들은 요셉이 입고 있던 채색 옷을 벗긴 다음 깊은 구덩이에 던져놓았어요. 그리고 이집트로 가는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았지요. 요셉을 팔아 넘긴 형들은 아빠 야곱에게 요셉이 들짐승에게 잡혀먹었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이집트에 도착한 상인들은 요셉을 보디발이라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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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팔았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 하는 일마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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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 거예요. 얼마나 잘 되었을까요? 보디발이 요셉에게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맡겼어요. 비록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 대해 나쁜 거짓말을 해서 요셉이 감옥에 가게 되었지만 이 감옥에서 또한 요셉은 아주 아주 잘 됐어요. 그래서 감옥을 관리하던 관수장이 요셉에게 다른 죄수들을 돌보는 일을 맡겼지요. 감옥에는 당시 이집트의 왕이었던 파라오의 신하들이 있었어요. 두 사람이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꿈을 꾸게 된 거예요. 그러나 그 꿈의, 그 꿈의 뜻을 알 수가 없었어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꿈의 뜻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 사람의 꿈을 해석해 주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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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 뒤에 이집트의 왕이 꿈에, 꿈을 꾸게 되었고 이 꿈을 해석해 줄 사람이 필요했지요. 그때 신하들은 요셉을 기억하고 요셉이 파로 앞에 불려가게 되었어요. 요셉은 저는 왕의 꿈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파라오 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어요. 그렇게 요셉은 이집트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사람이 되며 하는 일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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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었답니다. 어, 왜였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늘 이 요셉과 함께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언제나 또 어디서나 늘 요셉과 함께 있었어요. 야곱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을 때도, 형들이 요셉을 미워했을 때도, 요셉이 이집트를 팔려갔을 때도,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도 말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중요한 일도 맡게 되고 힘도 가지게 되었어요. 하나님은요, 이 요셉을 통해 나중에 요셉들의 가족들을 비롯해 많은 사람들을 도우셨어요. 친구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기도 하고 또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로 감옥에 가게 되고, 또 요셉의 도움을 받았던 신하들은요, 요셉을 이 년 동안 잊어버리기까지 이렇게 요셉에게는 안 좋은 일도 참 많이 일어났어요. 요셉 또한 왜 자신에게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안 좋은 일만 일어나는 걸까 하고 궁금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은 요셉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때도 또 나쁜 일이 일어날 때도 늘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요셉을 통해 일하셨지요. 우리에게도 요셉처럼 좋은 일이 일어날 때도 있고 나쁜 일이 일어날 때도 어렵고 힘든 일이 일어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야 해요. 언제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요. 그리고 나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신 것 또한 말이에요. 또 내 주변에 혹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괜찮아. 하나님께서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 계셔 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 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암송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말씀으로 승리하는 꾸미팡 친구들 되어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나요? 요셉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 빠졌지만 하나님이 주신 꿈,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에 소망을 두었어요. 우리 그런 요셉을 기억하며 우리 오늘은 소망 목걸이를 함께 만들어 보아요.
준비물은 클레이 또는 폼클레이, 두꺼운 종이, 연필, 색연필 또는 사인펜, 가위, 끈 또는 실을 준비해주세요.
가장 먼저 두꺼운 종이를 하트 모양으로 오려줄게요. 짜잔! 하트 모양으로 오린 종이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겠어요 라고 글자를 써주세요. 자, 요렇게 글자를 다 썼으면 글자가 쓰인 뒷면, 이 뒷면에 클레이를 이용해서 이 종이 모양을 따라 하트 모양으로 꾸며주세요.
간사님은 핑크 핑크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쪼물락쪼물락 클레이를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모양을 만들면 잘 만들어질 수 있어요. 클레이를 넓게 펴준 다음에 자, 요렇게 종이에 종이 모양을 따라서 클레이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클레이를 하트 모양으로 다 붙였나요? 그러면 우리, 우리 클레이에 또 다른 색깔로 예쁘게 꾸며줘 볼게요. 간사님은 하얀색으로 하트를 만들어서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짜자잔! 간사님은 요렇게 완성했어요. 자, 꾸미기를 다 완성했으면 그 다음엔 부모님께서 뾰족한 물건으로 맨 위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이렇게 구멍을 뚫고 여기에 끈을 끼워줄게요. 자, 이렇게 구멍을 뚫었으면 이 구멍에 목걸이 끈을 끼워주세요. 자, 소망 목걸이 완성! 우리 친구들 이름을 넣어서 아까 쓴 고백의 말을 함께 크게 외쳐볼까요? 꿈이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겠어요. 잘했어요. 어떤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꾸미팡 유아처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오늘의 말씀 퐁당 끝! 안녕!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꿈 해석해주고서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언제나 요셉 곁에 하나님이 함께하지요. 명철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요셉, 바로 왕이 칭찬하자 하나님만 자랑했네. 나는 꿈, 꿈, 꿈을 꾸는 요셉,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지요. 하지만 꿈 해석해주고서 애굽의 총리가 되지요.